자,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먼저 홈팀 전북입니다. 송범근 골키퍼, 수비에는 back four 김진수, 권경원, 김민혁, 이용, 미드필더 로페스, 손준호, 정혁, 이승기, 문선민, 최전방에 이동국 선수를 세우는 조세 모라이스 감독입니다. 원정팀 강원의 스타팅 라인업입니다. 이광연 골키퍼, back four에는 나카자토, 윤석영, 김오규, 이호인, 미드필더 이영재, 한국영, 이현식, 최전방에 최치원, 정조국, 신광훈을 세우는 김병수 감독입니다. 자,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전북현대와 강원에프씨의 삼십팔 라운드의 맞대결. 과연 이 경기가 끝났을 때 우승팀은 어느 팀이 될지요? 전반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전북, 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강원이 공격을 펼치겠습니다.
강원 역시 오늘 시즌 최종전에서 승리를 거두고 오 위를 시즌을 좀 마무리하고 싶다는 김병수 감독의 각오가 있었는데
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민혁.
잘 끊었어요.
자, 끊어냅니다.
한국영.
한국이 중앙으로 밀어 그대로 왼발 슛! 이영재가 첫 번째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이동국 왼쪽으로 돌아가는 쪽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로페즈. 자, 로페즈 아크 쪽으로 끌고 들어갑니다.
로페즈 열렸어요. 로페즈.
비집고 파고들면 로페즈 그리고 밀어줍니다.
로페즈.
이동국까지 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한 번 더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자, 헤더! 최치원의 머리 맞췄는데요.
신광훈을 활용한 오른쪽 측면에서 크로스 이후에 최치원 선수가 또 한번 슈팅을 가져왔습니다.
살짝 돌려주는 패스. 김진수가 끊어내면서 자, 스루 패스 이동국.
정호 빠져나왔어요. 이동국.
다시 문선민.
문선민.
자, 문선민, 문선민 다시 반대 슛!
문선민 열렸어요. 문선민.
한 번 더 크로스 시도하면서 쇄도하는 쪽으로 연결을 해봤습니다만은 김진수. 의미 있는 기록들이 많이 달성될 수 있는 마지막 삼십팔 라운드입니다. 이동수 헤더로 떨어뜨립니다.
잘 들어왔어요.
문선민, 자, 문선민, 로페즈, 자, 로페즈, 다시 이동국 살짝 벗어납니다.
문선민. 로페즈. 이동국. 이동국.
이동국의 오른발 슈팅, 왼쪽 포스트를 비껴나갔습니다.
또 이동국에게 슈팅까지. 전북에서도 첫 번째 슈팅이 나왔습니다.
네, 볼을 일단 살려냈습니다. 이영재 왼발 크로스, 가슴 트래핑, 그리고 왼발 살짝 벗어납니다.
좋았어요. 살아있어요.
아, 이 슈팅이 벗어났습니다. 이현식. 아, 일단 연결 자체가 너무나 잘 갔고요.
김진수 선수가 따라붙었지만 가랑이 사이로 이 슈팅이 또 빠지면서 반대 골문을 겨냥했는데 아쉽게 득점과 연결이 되지 못했습니다.
코너킥 강원 쐈습니다. 헤더! 다시 벗어났습니다. 김민혁의 헤더.
이영의 날카로운 오른쪽에서 코너킥이 올라왔고 이강현 선수가 골문을 비고 나오는데 이게 처리하지 못했고 김민혁 선수의 회심의, 회심의 슈팅이 골문을 벗어났습니다.
네. 아,
아, 지금 포항이 울산과의 원정 경기에서 선취골을 포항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빙글 돌아서면서 나카자토 쪽으로 자, 이용과의 충돌. 볼이 흘렀습니다. 자, 그리고 자, 제치면서 가는데요. 발이 높게 들어옵니다.
상황을 설명하면서 일단 김진수에게 경고가 주어졌습니다.
자, 김진수 선수가 경고를 받았는데 김진수 선수가 자, 지금 김진수는 어, 뭔가 좀 착각한 거 아니야 이런 어필인 것 같은데요. 문선민 쪽으로 밀어줍니다. 문선민 끌고 올라갑니다. 자, 빠르게 스피드를 붙이고 있습니다.
속도 있어요. 문선민.
문선민, 자, 로페즈 들어가는데요.
로페즈 빠져요.
자, 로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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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페즈!
로페즈! 로페즈 빠졌어요. 로페즈!
그 앞에서 끌어내는 김오규. 이승기 한번 오른쪽으로 살짝 접었습니다. 그리고 문선민 다시 중앙으로 이동국 벗어납니다.
잘 돌아섰어요. 문선민. 이동국! 이동국!
이동국, 이동국의 오른발 슈팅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자, 여기서 이게 스텝을 어, 디딤밥을 밟을 여유가 없었거든요.
좀 짧은 스텝 이후에 좀 빠르게 슈팅을 가져가려다 보니까 정확하게 연결이 되지 못하면서 골문.
네, 김진수 반칙 선언됩니다.
지금도 좀 태클이 깊었어요.
김진수 선수가 상당히 아파하는데요. 경고가 나옵니다. 로페즈, 자, 일 대 일에서 중앙쪽으로 빠져나오는 상황인데요. 휘슬이 울렸습니다. 반칙 얻어내고 있는 로페즈.
좋은 프리킥 찬스를 만들어냈습니다.
오랜만에 세트피스 상황을 얻었는데, 자, 오른발로 자, 이승기가 강하게 헤더! 골대 맞고 들어갔습니다. 선제골! 선제골! 선제골 전북 드디어 만들어냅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이승기의 날카로운 오른발 프리킥을 손준호 선수가 잘라들어면서 방향 돌려놓고 오늘 경기 선취골을 전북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손준호의 헤더 방향을 정말 절묘하게 살짝 바꾸면서 자, 골대 맞고 각도가 안쪽으로 돌아 들어가면서 선제골을 만들어낸 손준호 선수입니다.
코너킥 자체가 앞쪽 니어 포스트 쪽으로 짧게 들어오면서 강한 속도로 올라왔는데 손준호 선수가 방향만 살짝 바꿔놓으면서 기가 막힌 선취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울산과 포항의 경기는 일 대 일 상황으로 골 상황이 있었습니다만은 브이아르을 통해서 정정이 되면서 일 대 일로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선수들이 감정적으로 조금 더 좀 격해질 수 있는데요.
계속해서 지금 흥분하면서 아 지금 그라운드에는 가족 단위 팬들도 굉장히 지금 많이 와 계신데 선수들이 좀 이런 부분은 흥분을 가라앉히고 경기에만 좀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볼 컨트롤 자체를 뒤쪽으로 하게 되면 아 이게 전반전이 그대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자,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일 대 영으로 전북이 강원에게 앞서면서 전반이 끝이 났습니다.
볼 투입 횟수가 좀 적다 보니까 아직까지 전북 강원도 득점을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휘슬이 울리면서 진영이 바뀌어서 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강원, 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전북이 공격을 펼치겠습니다. 일 대 영 앞서 있는 전북.
뒤로 살짝 빼주고, 자, 그리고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로페즈 쪽으로 가는데요. 헤더. 강지훈 선수가 강지훈 선수가 다시 밀어내면서, 자, 다시 전북 어, 전주 월드컵 경기장이 술렁거리는데 이 느낌은 지금 포항이 다시 이 대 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아, 굉장히 지금 굉장히 순간 일시적으로 뜨거워진 부분이 있었는데 아, 포항이 다시 한번 달아나는 골을 만들어내고 있네요.
네. 실시간 스코어를 반영해서 순위가 나오는데요. 어, 전북이 예, 우승이고요. 어, 그리고 울산이 준우승.
최전방 스트라이커인 이동욱 선수를 빼고 고무열 선수도 원톱 형태의 스트라이커를 소화할 수 있는 선수니까 첫 번째 교체 카드로 이동욱을 빼고 고무열을 투입을 시켰습니다.
네. 자, 자, 뒷공간 쪽으로 정조국, 정조국이 등지고 잡습니다.
잘 들어왔어요. 정조국! 정조국!
안쪽으로 투입. 자, 쇄도하면서 그대로 아, 슈팅을 때리면 다시 한번 슛 잡아냅니다. 송범근의 선방. 아, 엄청난 슈팅을 송범근이 막아냈습니다.
송범근이 선방을 했습니다. 여기서 두 선수가 몸을 날려서 상대 슈팅 자체를 좀 무산을 시켰는데 빠져들어나가는 김현욱에게 김현욱의 슈팅을 송범근이 선방을 했습니다.
뭐, 뭐, 네. 어, 문선민은 여기서 어, 물러나겠습니다. 이번 시즌 전북으로 옮겨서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줬던 문선민 선수가 물러나고요. 한교원 선수가 투입이 됩니다. 자, 과연 경기장이 다시 술렁거리는데요. 반대쪽으로 넘어갑니다. 자, 포항이 지금 삼 대 일로 앞선다는 경기장 자막이 나왔습니다.
순간적으로 경기장이 다시 한번 뜨거워졌는데 포항이 또 삼 대 일로 달아나고 있네요.
네. 자, 그렇다면 전북이 한 골 지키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제는 공격보다는 수비적으로 실점을 안 하기 위한 그런 시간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네. 포항도 대단합니다. 아, 울산에게 삼 대 일.
실시간으로 소식이 전광판에 뜨면서 그 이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공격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잘 돌려놨어요.
헤더 떨어집니다. 한교원, 한교원, 한교원의 선택 잡으면서 한교원, 그리고 조무열 놓쳤습니다.
한교원, 한교원, 고무열, 고무열!
결정적인 오른발 슈팅.
이게 득점으로 연결이 됐다면 우승컵이 바로 눈앞에 왔었는데 고무열이 이 찬스를 날리고 말았습니다.
아, 우승컵을 들 수 있는 마지막 삼십팔 라운드가 될 수 있을지요?
열렸어요. 이영재!
그대로 이영재 슛! 쇼파운드를 잡아내고 있는 송범근 골키퍼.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이 경기는 일 대 영 전북의 승리. 자, 아직까지 우승이라고 얘기하기는 아직 조금 이릅니다.
그래서 타구장 경기가 끝나지 않았고 전북으로서는 일단 해야 될 일, 득점과 함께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전북현대가 K리그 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하나원큐 K리그 원 이천십구 우승팀은 전북현대입니다.
전북이 리그 삼 연패를 달성하면서 일 년에 단 한 명만 할 수 있는 우승 트로피를 이동욱 선수가 들어올리고 있습니다.